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유월 십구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에스더 팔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팔 장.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헌신, 지혜, 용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대역전의 드라마를 일으키셨는데요. 모르드개와 유다를 진멸하려던 하만이 오히려 진멸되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아하수에로는 하만의 집이 에스더의 소유가 되게 했고 하만의 반지는 모르드개에게 넘기도록 했습니다. 하만의 모든 권력을 모르드개, 모르드개에게 넘겨준 것입니다. 그야말로 대역전의 드라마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 모든 역사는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목숨을 걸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기 때문입니다. 에스더가 하나님의 지혜를 붙들고 아하수에게로 담대히 나아갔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아하수에로 안에 에스더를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하셔서 에스더에게 금규를 내밀도록 하셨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참석해 하만과 함께 밤늦도록 주연을 즐겼던 아하수에로가 그날 밤 지독한 불면증에 시달렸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술에 취하면 골아 떨어지기 마련 아닙니까? 그런데 아하수에로는 오히려 정신이 말짱해졌는데 이상하게도 왕조 실록을 가져와 낭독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하필 사관이 낭독한 대목이 모르드개의 활약상 대목이었습니다. 원래 대신 모르드개가 내시들의 반란, 테러를 고발해 아하수에로 왕을 살려내었다. 아하수에로는 나에게 이렇게 충성스러운 신하가 있었다니 하면서 모르드개에게 어떤 상을 주었느냐 신하들에게 이렇게 물었는데 신하들은 아무 상도 주지 않았습니다 라고 대답하죠. 그래서 아하수에로는 긴급 호출을 합니다. 여봐라, 걔 누구 없느냐? 호출을 듣고 달려왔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하만이었죠. 하만은 밤새 주연을 즐겼음에도 대궐을 떠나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르드개를 매달 교수대를 가져와 아하수에로에게 허락받으려고 온 것이죠. 하지만 그 교수대에 달려 죽은 것은 모르드개가 아니라 하만이었습니다. 하만 집안 전부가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수중에 떨어지게 된 것은 물론이고 하만의 권력도 모르드개에게로 넘겨지게 됐던 것이죠. 대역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나님께서는 목숨 걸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을 오히려 살리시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정도로 착하고 충성된 종을 살리셔서 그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길 때 하나님께 훨씬 더 유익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목숨 걸고 주님을 위해 일하는 사람에게 열 고을의 권세를 맡기시는 것은 당연한 처사이죠. 오늘 본문에서 제가 주목하고자 하는 내용은 삼 절입니다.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하수에로가 보기에 모든 상황은 일단락됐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위해 총리 하만을 장대에 매달아 교수형에 처했죠. 하만의 가문 그의 모든 권력까지 에스더와 모르, 모르드개에게 넘겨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에스더는 이것으로 만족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금 규례를 어기고 왕이 호출하지 않았음에, 않았음에도 왕에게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 정도만 돼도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임했다, 이렇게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하수에로조차 이 정도면 내가 많은 것을 들어주었다, 아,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모르드개가 구해왔던 것이 무엇입니까? 유다인 진멸 계획이 철회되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 유다인 진멸에 관한 왕의 조서는 여전히 유효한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다시금 목숨 걸고 아하수에로에게로 나아갔던 것이죠. 이번에 에스더는 다짜고짜 왕 앞에 엎드려 간구합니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해 주옵소서. 울면서 간구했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인데 언제까지 구하고 찾아야 합니까? 구한 것이 응답받을 때까지이죠. 본문에서 에스더가 정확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응답이라고 봐줄 수 있어. 아닙니다. 왕의 조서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대로 두면 정해진 시간에 유다인 진멸이 실행이 됩니다. 하만은 제거되었지만 유다인 진멸 계획은 철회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에스더는 왕이 금규를 내밀지도 않았음에도 그저 엎드려 간구했던 것입니다. 이대로 있으면 유다 민족이 멸절될 수밖에 없습니다. 왕이시여, 유다 민족이 진멸되지 않도록 도와주소서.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아하수에로 안에 에스더를 용납하는 마음을 허락하셨고 에스더의 요구가 용납되도록 아하수에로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팔 절입니다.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너희가 원하는 내용을 기록해서 내 명의로 왕의 조서를 발송해도 된다. 왕명으로 된 조서를 에스더와 모르드개 뜻대로 쓰도록 놓아둔다? 아하수에로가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얼마나 신임하고 있었는지를 이 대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절대적으로 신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과 일치하는 그들의 삶 때문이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예수님 때문에 형제를 사랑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자매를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에 맡기신 일에 직장 상사에게 충성합니다. 맡기신 사람을 최선을 다해 섬깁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태도가 이것이죠. 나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구한 것에 온전한 응답을 구하며 포기하지 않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있습니까? 에스더가 다짜고짜 울면서 간청했던 것은 유다 민족의 구원이었습니다. 나에게는 교회와 성도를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을 향한 눈물이 있습니까? 주신 말씀 붙들고 에스더처럼 모르드개처럼 살아가게 해달라고 간구하면서 주님 앞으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